만약 당신의 뇌를요, 정말 원자 하나까지 완벽하게 복사해서 스위치를 딱 켜는 순간 그 복제품 안에서도 지금의 나랑 똑같은 정신이 깨어날까요?
음,
오늘은 이 공상과학 영화 같은 질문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이 이야기의 중심에는 두 명의 거물이 있어요. 한쪽에는 기술로 인간의 한계를 넘어설 수 있다 이렇게 믿는 미래학자 레이 커즈와일이 있고요.
그렇죠.
다른 한쪽에는 아니야, 우주가 근본적으로 예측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일은 불가능할지도 모른다 라고 말하는 물리학자 스티븐 울프람이 있습니다.
네, 두 사람의 관점이 아주 흥미롭게 부딪히죠.
오늘 저희는 보내주신 자료들을 바탕으로 이 두 거인의 아이디어 사이에서 과연 누구의 말이 맞을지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이 논의를 시작하려면 일단 우리 뇌가 얼마나 엄청난 괴물인지부터 좀 실감해야 해요.
괴물이요?
네, 보통 인간의 뇌가 초당 10의 14승, 그러니까 1초에 100조 번의 연산을 한다고들 보거든요.
100조 번이요?
근데 이건 순차적인 계산일 때 이야기고 뇌는 수많은 뉴런이 동시에 작동하는 병렬 구조잖아요.
아, 그렇죠. 동시에 여러 곳에서 막 일이 일어나죠.
이걸 감안하면 10의 16승, 많게는 10의 25승까지도 봐야 한다는 주장이 있어요. 상상도 안 되는 숫자죠.
10에 25승이요. 와, 정말 감도 안 오네요.
네.
그런데 흥미로운 건 기술 발전 속도를 보면 2030년쯤이면 슈퍼컴퓨터가 그 정도 속도를 따라잡을 거라는 거잖아요.
바로 그 점 때문에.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럼 컴퓨터로 뇌를 그대로 시뮬레이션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군요.
바로 그 지점이죠. 거기서부터 모든 질문이 시작됩니다.
알겠습니다. 그런데 뇌를 복제하고 말고를 떠나서 솔직히 정신이라는 말부터가 좀 막막하게 느껴져요.
그렇죠.
사람들은 보통 영혼 같은 걸 떠올리잖아요. 과학에서는 이걸 완전히 다른 개념으로 보는 건가요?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크게 두 가지 흐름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나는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정신은 육체랑 분리된 영혼 같은 것이다, 이런 관점이죠.
네, 전통적인 생각.
수천 년 된 생각이지만 뭐 아시다시피 과학적으로 증명하거나 반증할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 논의에서는 일단 이 관점은 잠시 옆에 둬볼게요.
그럼 다른 하나는 과학적인 관점이겠네요.
네, 과학 중심주의에서는 정신을 뇌라는 물질, 그러니까 하드웨어의 생물학적 활동이 만들어내는 현상으로 봅니다.
아, 일종의 소프트웨어처럼요.
네, 맞아요. 모든 건 뇌 안에서 일어나는 물리적, 화학적 작용의 결과라는 거죠. 이게 훨씬 명쾌해 보이는데 여기에 아주 골치 아픈 문제가 하나 숨어 있어요.
네. 뭔가요?
바로 철학적 좀비라는 개념입니다.
철학적 좀비요. 이름부터 흥미로운데요.
네, 이거 일종의 사고 실험이에요. 겉보기엔 모든 행동과 말이 우리랑 똑같은 존재를 상상해 보세요. 뇌를 스캔해봐도 똑같고요.
행동도 똑같고 뇌스캔도 똑같고.
네, 웃고 울고 사랑한다고 말하고 뜨거운 걸 만지면 아프다고 소리도 쳐요.
그런데 결정적인 차이가 딱 하나 있습니다.
아,
그 존재의 내면에는 아무런 주관적 경험, 즉 의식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행동은 똑같이 하는데 마음속은 텅 비어 있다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우리는 진짜로 가슴이 설레고 정말로 고통을 느끼는데 그 좀비는 그냥 그런 척 연기하는 로봇 같다는 거네요.
바로 그겁니다. 여기서 진짜 무서운 질문이 나와요. 당신은 지금 제 목소리를 듣고 있는 주변 사람들이 철학적 좀비가 아니라고 어떻게 확신할 수 있죠?
오,
사실 제가 지금 주관적인 경험을 하고 있다는 건 또 어떻게 아시겠어요? 우리는 오직 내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일만 직접 알 수 있을 뿐 타인의 내면은 그저 추측할 뿐이죠. 이게 바로 의식의 어려운 문제라고 불리는 겁니다.
잠깐만요. 그건 좀 이상한데요? 뇌를 fMRI 같은 걸로 스캔해서 어떤 영역이 활성화되는지 다 볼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슬픔을 느낄 때 반응하는 뇌 부위가 있는데 왜 그게 주관적 경험의 증거가 될 수 없다는 거죠? 이건 마치 불이 난 걸 뻔히 보는데 연기는 못 믿겠다는 말처럼 들려요.
아주 날카로운 지적이에요. 많은 과학자들이 그렇게 생각하죠. 뇌 활동 패턴을 분석하면 감정을 읽을 수 있다고요.
네.
하지만 철학자 데이비드 차머스 같은 사람은 이렇게 반박합니다. 뇌의 특정 부위가 활성화되는 것과 내가 주관적으로 슬픔을 느끼는 것 사이에는 아직 설명되지 않은 거대한 간극이 있다는 거예요.
간극이 있다.
뇌 활동은 객관적인 데이터지만 느낌 그 자체는 지극히 주관적인 현상이니까요.
아.
차머스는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어쩌면 의식은 물질로 설명되지 않는 시공간이나 중력처럼 우주에 원래부터 존재하는 근본적인 속성일 수 있다고 주장해요.
와, 그럼 뇌는 그냥 그 의식을 수신하는 안테나 같은 거라는 말이네요.
그렇죠. 그런 비유가 가능하죠.
만약 그게 맞다면 뇌를 아무리 똑같이 복제해봐야 소용없겠네요. 안테나만 하나 더 만드는 셈이니까.
맞습니다.
그 안테나가 어떤 정신을 수신할지 아니면 아예 아무것도 수신 못하는 빈 껍데기가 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고요.
그렇죠. 물론 이것도 검증 불가능한 가설일 뿐입니다. 하지만 정신이라는 주제 자체가 순수 과학만으로는 파고들기 힘든 영역이라 이런 철학적 가능성도 무시할 수는 없는 거죠.
알겠습니다. 철학적으로는 영원히 답이 안 나올 문제 같네요.
네.
그런데 아까 울프람 이야기를 하셨잖아요. 설령 정신이 순수하게 뇌의 물질적인 현상이라고 100% 가정하더라도 복제가 불가능할 수 있다는 건 대체 무슨 뜻인가요?
이제 진짜 재밌는 부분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레이 커즈와일에게도 큰 영향을 줬다는 스티븐 울프람의 세포 자동자 연구가 바로 그 열쇠예요.
세포 자동자. 이름이 좀 어려운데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아주 간단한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바둑판 같은 격자가 있고 각 칸, 그러니까 셀은 검은색 아니면 흰색 둘 중 하나의 상태를 가져요.
네, 흑백.
그리고 다음 세대의 칸 색깔은 아주 단순한 규칙 몇 개로 정해집니다. 예를 들면 이런 식이에요.
내 바로 위 세 칸 중에 검은 칸이 홀수개면 나는 다음 세대의 검은색이 된다.
아,
이런 단순한 규칙 몇 개만 있는 거죠.
규칙 자체는 정말 단순하네요. 초등학생도 이해하겠는데요.
바로 그게 핵심이에요. 울프람이 발견한 건 어떤 규칙 세트에서는 맨 윗줄에 검은 칸 딱 하나만 찍고 시작해도 다음 세대로 내려가면서 만들어지는 패턴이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복잡하고 예측 불가능해진다는 거예요.
단지 그 단순한 규칙만으로요.
네, 부분적으로는 규칙적인 삼각형 같은 게 보이는데 전체적으로 보면 완전히 무질서한 카오스처럼 보여요.
아니, 잠깐만요. 그럼 제가 이해한 게 맞다면 세상에서 가장 단순한 규칙 몇 개로 세상에서 가장 복잡한 걸 만들 수 있다는 거잖아요.
정확히 보셨어요.
이건 거의 창조의 비밀 아닌가요?
그래서 울프람은 이걸 새로운 종류의 과학이라고 불렀죠. 그리고 이 복잡한 패턴에는 아주 중요한 특징이 있어요.
특징이요.
바로 계산 불가능성입니다. 저 아래 예를 들어 10,000번째 줄의 특정 칸이 무슨 색일지 알려면 중간 과정을 건너뛰는 똑똑한 공식이나 알고리즘이 없어요.
아, 꼼수가 없군요. 네.
그냥 첫 줄부터 9999줄까지 전부 다 그려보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한 단계 한 단계 직접 시뮬레이션 해야만 결과를 알 수 있다는 거죠.
와, 그럼 과거로 돌아가는 것도 불가능하겠네요. 지금 패턴만 보고 아, 시작은 검은 칸 하나였겠구나 라고 확신할 수 없다는 거죠.
맞습니다. 수많은 다른 시작점들이 지금의 똑같은 패턴을 만들어냈을 수도 있거든요.
그렇군요.
이게 바로 울프람이 말하는 나비 효과의 근원이에요. 초기 조건의 아주 작은 차이가 시간이 지나면서 전혀 예측 불가능한 엄청난 결과의 차이를 만들어내는 거죠. 울프람은 여기서 대담한 주장을 합니다. 우리 우주 전체가 이런 거대한 세포 자동차일 수 있다는 거예요.
우주 전체가요? 그럼 우주를 지배하는 근본 법칙은 사실 몇 개 단순한 규칙인데 138억 년이라는 시간이 흐르면서 지금처럼 상상도 못할 복잡한 우주가 만들어졌다는 이야기군요.
그런 가설이죠. 이게 맞다면 우주의 미래를 완벽하게 예측하는 건 원천적으로 불가능해요.
왜죠?
유일한 방법은 우주랑 똑같은 컴퓨터를 만들어서 처음부터 시뮬레이션 하는 건데 우리 우주 안에 우주만한 컴퓨터를 넣을 수는 없잖아요.
아, 그러네요.
결국 우리는 미래를 직접 살아보기 전에는 절대로 알 수 없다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우주 전체가 그렇다는 건 정말 엄청난 이야기인데 이게 우리 머릿속 작은 뇌에도 똑같이 적용된다는 말씀이시죠?
바로 그겁니다. 이 아이디어를 뇌에 적용하면 왜 뇌를 복제해도 같은 정신이 나오지 않을 수 있는지가 명확해져요.
아,
뇌는 우주처럼 수천억 개의 뉴런이 복잡하게 얽힌 네트워크고 외부에서 끊임없이 새로운 자극을 받는 열린 시스템이거든요.
네.
당신의 뇌를 원자 단위까지 복제했다고 쳐보죠. 하지만 그 복제된 뇌와 당신의 뇌 사이에 양자 수준의 아주 미세한 차이라도 있다면 혹은 복제된 순간부터 들어오는 빛이나 소리 같은 외부 자극이 아주 조금이라도 다르다면 그 작은 차이가 나비 효과처럼 증폭돼서 순식간에 전혀 다른 정신활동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아주 작은 차이. 듣고 보니 정말 그러네요. 아무리 똑같이 복제해도 그 복제된 나가 겪는 첫 1초는 저와 다를 테니 그 순간부터 다른 사람이 되는 거군요.
네, 바로 그겁니다.
나라는 건 그냥 정보 덩어리가 아니라 시간을 통과하는 단 하나의 고유한 경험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초기에는 저와 비슷해 보여도 결국 저와는 다른 생각을 하고 다른 선택을 하면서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겠군요.
바로 그렇죠. 사실 일란성 쌍둥이 사례를 보면 이게 더 와닿아요.
쌍둥이요?
네, 어릴 때 헤어져서 수십 년 만에 만난 쌍둥이가 같은 브랜드의 담배를 피우고 같은 모델의 차를 몬다는 식의 놀라운 이야기가 있잖아요.
네, 저도 그런 이야기 들어봤어요. 정말 신기하죠?
분명 유전자의 힘을 보여주죠. 하지만 그런 이야기에서 우리가 놓치는 게 있어요.
뭘 놓치죠?
그런 놀라운 공통점보다 각자의 삶이 만들어낸 다른 점이 훨씬 압도적으로 더 많다는 사실이에요.
아,
제 주변에도 일란성 쌍둥이 친구들이 있는데 어릴 땐 정말 똑같았거든요. 그런데 20년쯤 지나서 보니 목소리 톤이나 웃을 때의 미묘한 표정 같은 게 완전히 다른 사람이더라고요.
매일의 경험이 그렇게 무서운 거군요.
네,
하긴 비슷한 점 몇 개가 신기해서 뉴스에 나오는 거지 다른 점이 훨씬 많은 건 당연하겠네요.
맞습니다.
유전 정보라는 초기 조건이 완전히 같아도 다른 환경과 경험을 통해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는 것처럼 복제된 뇌도 결국 다른 사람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군요.
네, 나라는 존재의 유일무이함이 바로 이 예측 불가능한 복잡성에서 나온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알겠습니다. 이 모든 걸 듣고 나니 정신복제는 거의 불가능한 것처럼 들리는데요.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미래학자 레이 커즈와일은 아주 다른 생각을 하잖아요.
그렇죠. 정반대의 생각을 하죠.
그 사람도 엄청난 천재인데 울프람의 이런 예측 불가능성을 몰랐을 리가 없을 텐데요. 그런데도 어떻게 뇌를 프로그래밍할 수 있다고 자신하는 걸까요? 그가 생각하는 돌파구는 대체 뭘까요?
커즈와일은 문제에 접근하는 방식이 좀 달라요. 그는 뇌의 복잡성을 극복의 대상으로 봅니다.
극복의 대상.
네, 나노 기술과 AI를 이용해서 우리 뇌를 클라우드에 직접 연결하면 지능을 수십억 배 확장할 수 있고 더 나아가 뇌 작동 방식을 완벽히 이해하고 역공학해서 네, 우리가 원하는 대로 정신 상태를 프로그래밍할 수 있게 될 거라고 믿는 거죠.
역공학이요. 뇌를 프로그래밍 한다고요? 그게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죠?
그의 책에 이런 구절이 나와요. 마침내 인간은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 전적으로 책임질 수 있게 될 것이다.
음,
이게 무슨 뜻이냐면 예를 들어 당신이 불안을 느끼는 건 내 가치관과 맞지 않아. 이건 나쁜 거야 라고 판단을 내리면 뇌 프로그래밍으로 불안을 느끼는 신경회로를 아예 제거하거나 수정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와,
게으름, 슬픔, 분노 같은 우리가 원치 않는 생물학적 한계에서 벗어나서 내가 이상적이라고 생각하는 모습대로 나 자신을 세팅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와, 그건 정말 엄청난 이야기네요. 내가 원하는 모습의 나를 직접 만들 수 있다니 솔깃하기도 하고 좀 무섭기도 하고.
그렇죠.
하지만 잠깐만요. 우리가 방금 이야기했던 뇌의 예측 불가능한 복잡성을 생각하면 그게 과연 안전할까요?
정확해요.
마치 수조개의 부품으로 얽힌 기계에서 부품 하나를 맘대로 빼내는 거나 마찬가지 아닌가요?
바로 그게 커즈와일의 비전에 대한 가장 큰 비판입니다. 뇌의 특정 부분을 조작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어떤 예상치 못한 거대한 부작용을 낳을지 아무도 알 수 없어요.
그렇죠.
세포 자동자에서 봤듯이 작은 변화 하나가 전체 시스템에 어떤 파장을 일으킬지 예측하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거든요.
음,
불안을 없앴더니 위험을 감지하는 능력까지 사라져 버릴 수도 있고 슬픔을 없앴더니 타인에 대한 공감 능력까지 마비될 수도 있는 거죠.
듣고 보니 그렇네요. 그리고 또 다른 문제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떤 문제죠?
만약 그런 기술이 상용화된다면 정신적인 고통을 느끼는 것 자체가 뭔가 잘못된 것 혹은 구식인 것처럼 여겨지는 사회가 될 수도 있잖아요.
아, 바로 그 지점이 더 근본적인 문제입니다. 심리적인 불편함이나 고통을 기술로 즉시 제거하는 것이 당연한 사회가 온다면 어떻게 될까요?
네.
어쩌면 먼 훗날 정신적인 불행을 참고 견디는 것을 미련하고 시대에 뒤떨어진 짓으로 여기는 문화가 자리 잡을지도 몰라요.
와,
과연 그런 사회에서 인간의 정신은 더 나은 방향으로 성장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와, 오늘 정말 머리가 복잡해지는 이야기였네요. 정리를 해보자면 우리의 정신을 복제하려는 시도는 정신이 도대체 뭐냐는 아주 오래된 철학적 문제에 부딪히고 설령 그 문제를 해결한다 해도 예측 불가능한 복잡성이라는 거대한 과학적 장벽이 또 버티고 있다는 거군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기술이 우리에게 신과 같은 힘을 줄 수도 있지만 그 힘을 어떻게 써야 할지에 대한 책임은 결국 우리에게 남는 거고요.
네, 기술의 발전이 우리에게서 어려운 질문들을 앗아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근본적인 질문들을 던지고 있는 셈이죠.
음,
오늘 논의를 마무리하면서 당신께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질문을 하나 던지고 싶네요.
네, 뭔가요?
만약 당신의 뇌를 프로그래밍해서 당신의 가치관과 맞지 않는 성격적 결함을 딱 하나만 제거할 수 있다면 무엇을 선택하시겠어요?
아,
그리고 그 선택이 당신의 삶에 어떤 예상치 못한 나비 효과를 가져올지 한번 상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